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 유용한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. 많은 주부나 아니면 자취하시는 분들 포함 <laughs> 설거지 하시면서 손에 주부습진이 생기시거나 아니 주부습진? 아니면 주부습진이 생기진 않지만 굉장히 손이 손등 이런 데 만져보면 되게 거칠거칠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제 주변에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음, 그분, 지, 제 지인들이 굉장히 저한테 어, 너는 왜 이렇게 손이 부드러워? 라고 많이들 물어보기도 해서 어, 제가 하는 방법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맨손으로 설거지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주방 비누, 그러니까 주방, 어, 액체 세제 비누 있잖아요. 이렇게 파는 거. 이런 것보다는 주방 비누. 비누가 조금 덜 자극적이기 때문에 손, 어, 손의 그 건조함에는 덜 해로워요. 조금 나아요. 그런데 어쨌거나 이렇게 여러 번, 하루에도 여러 번 설거지를 하고 하다 보니까 손이 굉장히 건조해지시죠. 그리고 손을 나중에 뭐 로션이나 이런 걸 발라도 또 끈적끈적한 이런 느낌 싫어가지고 또 바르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잘 안 바르게 되는 경향도 있죠. 어, 그래서 음, 저는, 저도 잘 안 발라요. <laughs> 손에 핸드 로션이나 이런 거 잘 안 바르는 편인데 그래도 손이 비교적 부드럽게 유지가 잘 되는 거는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 덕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일단 여기 보이시죠? 저는 고무장갑을 걸어서 보관을 해요. 어, 빨래집게에 걸어서 보관을 하는데 많은, 제가 인터넷에서 많은 본 분들이 이렇게 해서 쫙 이렇게 찝으시더라고요. 여기를 쫙. 그러면은 구멍이 이렇게 얇게 생겨가지고 통풍이 좀 잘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고무장갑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짠! 여기 두 군데만 찝는 겁니다. 이렇게 찝으면 동그랗게 동그랗게 구멍이 생기면서 통풍이 엄청 잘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가 두 번째라는 거지? <laughs> 어, 목장갑을 끼고 고무장갑을 낍니다. 그렇게 하면 땀이 거의 안 차요. 고무장갑 끼고 설거지를 할 때 저 굉장히 뜨거운 물로 설거지하는 편인데 음, 일단은 제가 설거지 할 때 하는 방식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우선 설거지 하기 전에 손을 씻어요. 왜냐면 집안에서 뭐 다른 거 만지고 이랬으니까. 그래서 손을 씻는 이유가 이제 손팩을 할 거거든요. <laughs> 손을 씻고 물기를 닦습니다. 닦고 싱크대 근처에 바른, 항상 이렇게 바르는, 저는 이거 거의 영양크림인데 <clears throat> 영양크림을 손등 위주로 이렇게 발라줘요. 뭐 집에서 안 쓰시는 크림이나 아니면 약간 유통기한이 지난 좋은 제품들 아깝잖아요, 버리기는. 이렇게 손에 바르시고 그 다음에 얘가 좀 흡수되는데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목장갑을 낍니다. 그리고 고무장갑. 목장갑을 끼고 고무장갑을 끼셔야 되기 때문에 저 고무장갑 거의 라지 아니면 L 아니면 엑스라지, 그러니까 라지 아니면 엑스라지를 사는 편이에요. 뭐 특대 이런 사이즈를 사는 편이에요. 이렇게 끼시고 이제 설거지를 뜨거운 물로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찬물로 하셔도 뭐 상관은 없고 기름때가, 기름때가 잘 빠지려면 아무래도 뜨거운 물이 잘 빠지기 때문에 뜨거, 뜨거운 물로 해야 잘 빠지기 때문에 저는 뜨거운 물로 어, 설거지를 주로 하는 편이에요. 설거지를 막 하면 뭐 십 분이면 십 분, 이십 분이면 이십 분 그 이상 하셔도 손에 땀이 별로 안 차요. 속에 목장갑이 엄청 많이 땀을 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약간 눅눅해지긴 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게, 어, 엄청 찝찝하지는 않아요. 설거지를 막 이렇게 하시면은 저는 한 사십 분을 하거든요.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을 해요. <laughs> 좀 쌓아두고 하는 편이라 가지고 한번 할 때 좀 오래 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설거지를 다 한 다음에는 이제 고무장갑을 벗죠. 보통 고무장갑 벗으실 때 막 안 벗어져가지고 막 이렇게 손가락 하나씩 하나씩 막 잡아 당기면서 겨우겨우 벗으시는데 목장갑을 끼면 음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기가. 목장갑을 끼면 고무장갑 그냥 여기 잡고 슥 이렇게 하면 빠져요. 슥. 아, 더 줄까요?
응.
음, 알았어요. 그리고 이제 목장갑 벗어서 걸어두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음, 고마워요. 이제 손을 한번 물로 씻어요. 왜냐면 많이 이제 팩을 위해서 크림이나 이런 걸 발랐잖아요. 그리고 나서 팩 하는 동안 좀 흡수가 되고 하지만 어쨌거나 고무장갑 안에 있었으니까 저는 물로 씻어냅니다. 그리고 탈탈 털고 물기를 수건에 닦아주시고, 그 후에는 뭐 로션을 바르시던지 그냥, 그냥 계셔도 손이 되게 보송보송, 아니 보송보송, 그러니까 촉촉해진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많이 또 고운 손을 가져야 또 자존감도 높아지는 면이 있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, 음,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 또 유용한 영상이 있으면, 유용한, 음, 것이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